안녕하세요. 석촌중학교 학생 여러분, 김정수 선생님입니다. 기술 이론 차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듣고 해야 할 일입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학습지의 빈칸을 채우세요. 오프라인 수업 때 학습지 검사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건설기술의 개념과 건축, 토목기술의 차이, 건설기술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건축 구조물의 완성 과정과 토목 구조물의 완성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축 구조물의 완성 과정부터 알아볼까요? 건축 구조물의 완성에서 그 첫 번째 과정, 건축 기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기획이란 말부터 알아보죠. 기획이란 국어사전에 일을 꾀하여 계획한다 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플래닝이네요. 즉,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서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따라서 건축 기획이란 건축 구조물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효율적인 공사가 되도록 목표를 수립하는 활동입니다. 이 기획 단계에서는 일반적으로 건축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발주자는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설계자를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린 왕자를 컨셉으로 하는 집을 짓고 싶어요 라든지, 돈은 100억 분이 없으니 이 정도에서 지어야 해요 라던가, 3년 뒤부터 사용할 계획입니다 등의 아이디어를 전달합니다. 즉, 건축 기획 단계에서는 발주자의 요구와 용도, 땅의 조건, 공사의 시기와 기간, 건설 구조물의 규모와 예산을 고려합니다. 쉽게 말해 건물을 짓기 위해 밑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재미 요소가 포함된 건축 기획 과정 한번 보시죠. 출처는 SBS 유튜브입니다.
구조물을 짓기 위한 밑그림이 그려지면 건축 설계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공사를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아주 자세한 정보로 구성되어야 하죠. 건축 설계란 주어진 조건을 고려하고 건설 구조물에 대한 기획 의도를 반영하여 건축 구조물을 만들기 위한 최적의 방안을 이 설계도로 표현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하지만 기획 의도를 바로 설계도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건축 설계는 세 단계로 세분화하여 진행합니다. 계획 설계, 기본 설계, 실시 설계. 계획 설계는 계획한 구조물의 개략적인 형태를 스케치, 모형, 보고서의 형태로 표현하는 겁니다. 발주자의 생각을 좁히는 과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스케치고 이게 모형입니다. 기본 설계는 계획 설계를 바탕으로 설계자의 구상과 의도를 결정하여 구체적인 설계도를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대지 내에 있는 건물의 위치를 나타내는 배치도, 건물 위에서 바라본 평면도, 건물의 정면, 측면의 바깥에서 바라본 입면도, 그리고 건물을 잘라서 단면을 보여주는 단면도, 그리고 건물을 입체적으로 표시해주는 투시도 등을 작성합니다. 실시 설계는 기본 설계를 바탕으로 시공자가 실제로 시공할 수 있도록 상세한 최종 설계도를 만드는 단계로 마감 방법, 재질, 각 재료의 상세 치수 등을 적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그림으로 나타내기 어려운 부분은 글로 적어 알려주는 시방서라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건축 설계와 관련된 영상을 보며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4. 건축 설계 과정. 건축과 주거 문화가 변하면서 건축 과정에 대한 인식도 올바르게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건축은 건축가와의 상담으로 시작됩니다. 몇 평 규모의 몇 층이고 방이 몇 개 같은 규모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삶을 담은 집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건축가와 함께 고민하고 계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용과 예산, 임대 계획 및 수익성에 대한 컨설팅도 함께하게 됩니다. 또한 건축가는 대지 분석, 법규 및 규모 검토와 함께 기획 설계를 진행합니다.
우선 향과 조망, 채광, 차량 및 보행자의 출입, 계단실 등의 동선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배치 계획을 하면서 공간별 기능에 맞도록 건축물의 규모와 층별 면적을 산정합니다. 최적의 건축의 형태와 볼륨이 잡히면서 평면, 입면, 단면 디자인이 완성됩니다. 물론 건축 계획을 진행하면서 클라이언트와 디자인 피드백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기획 설계가 완료되고 나면 구조와 시공성을 고려한 계획 설계를 거쳐 설계안이 확정됩니다. 확정된 설계안은 더욱 상세하게 건축, 구조, 기계, 전기 등의 분야를 통합하고 보강하는 디자인 디벨롭 과정을 거칩니다. 디자인 디벨롭된 도면과 서류들을 통해 건축 인허가 절차를 밟게 됩니다. 인허가를 득하게 되면 시공용 도서를 만드는 실시 설계 단계를 거칩니다. 실시 설계 도서에는 시공을 위한 중요 정보들이 표기되므로 건축 품질과도 직결되고 각종 공사 및 감리의 기준이 되며 시공이 진행되는 동안 건축가는 도면대로 잘 진행되는지 감리 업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건축물이 지어지는 과정에서 건축가와 건축 설계는 가장 중심적이고 통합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를 듣고 해야 할 일입니다. 강의를 들으며 학습지 빈칸을 채우세요. 오프라인 수업 때 학습지 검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